안녕하세요. 어, 저희 집에 얼마 전에 그, 그 샤시를 어, 새로 했습니다. 이사 온 지 한 십여 년이 넘었기 때문에 어, 샤시가 그 노후화돼서 어, 전체적으로 실내나 실외 전체적으로 샤시를 어, 시공을 다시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베란다 부분이 어, 창고가 있었는데 창고를 닫다 보니까 벽에 전부 어, 결로 현상이 일어나서 어, 지금 현재 너무 지저분하고 또 현재 습기로 인해서 지금 현재 벽이 전부 다 곰팡이가 썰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저희가 곰팡이 제거와 어, 좀 실내를 좀 청소를 하고 어, 그 다음에 좀 며칠 후에 좀 마르면 어, 도색을 하는 작업까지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. 아, 보시다시피 이쪽은 어, 그 한 구층에 어, 창고가 설치되었던 장소인데요. 어, 실제적으로 그 지저분하기도 하고 어, 곰팡이가 <laughs> 너무 많이 썰어서 어, 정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곰팡이 제거부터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곰팡이 제거를 위해서는 락스, 백포, 어, 락스와 어, 그 다음에 퐁퐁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도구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어, 곰팡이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락스를 적당량을 그 용기에 담습니다. 적당량의 그 락스를 붓으로 칠해줍니다. 지금 칠한 지가 한 이 분, 삼 분 되렸는데 웬만한 곰팡이는 사라진 상태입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어, 퐁퐁물을 좀 따뜻하게 타서 어, 좀 그 씻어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적, 적당량의 퐁퐁, 퐁퐁에다가 따뜻한 물을 어, 넣고 이런 도구로 어, 닦아내겠습니다.
퐁퐁으로 씻어냈는데요. 이제 분사기로 씻어, 씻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작업한 공간이 한 오 분 만에 곰팡이 제거를 완료하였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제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오늘 그 앞베란다 그 곰팡이 제거와, 어, 청소를 그 깨끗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